인공지능이 스포츠 의학을 바꾸고 있습니다. 부상 회복이 훨씬 빨라질 수 있다는 건데요. 어떻게 가능한지 바로 알아보죠.
운동하다 다치면 아, 정말 막막하죠. 회복까지 또 얼마나 걸릴지 걱정되고요.
자, 그럼 환자의 입장에서 한번 따라가 볼까요? 에이아이가 부상부터 회복까지 전 과정을 어떻게 돕는지 말이죠.
놀랍게도 시작은 병원이 아닙니다. 바로 내 손안의 스마트폰 앱에서부터 시작돼요.
가상 사례를 보니까 앱이 꽤 정확하게 부상을 진단하고 병원에 가야 할지 알려주네요.
자, 이제 병원에 왔습니다. 여기서도 에이아이가 진료실 풍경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어요.
핵심은 이겁니다. 에이아이가 기록을 다 해주니까 의사는 오직 환자에게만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.
근데 이 기술 대체 뭘까요? 바로 우리가 아는 인공지능 에이아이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
AI 안에서도 핵심은 머신러닝입니다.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해서 스스로 판단하는 거죠. 한 단계 더 나아가면 딥러닝이 있습니다. 이건 사람의 눈으로는 놓치기 쉬운 것까지 찾아내요.
실제로 복잡한 부상은요, 일반 엠알아이로는 잘 안 보일 때가 꽤 많거든요. 전문가들은 이걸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. 흐릿한 사케이 영상을 선명한 팔케이로 만드는 것 같다고요. 에이아이가 영상의 잡음을 없애고 훨씬 선명하게 만들어주니까 부상 부위를 더 정확히 볼 수 있는 거죠.
정확한 진단이 끝났다면 이제부턴 에이아이가 나만을 위한 맞춤형 회복 계획을 짜줍니다.
실제로 한 연구를 보니까요, 에이아이를 활용했더니 회복 시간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단축됐다고 해요. 웨어러블 센서로 내 움직임을 분석하고 실시간으로 자세까지 교정해주는 식이죠.
결국 인간 의사와 에이아이의 협업인 셈인데요. 물론 아직 해결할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. AI 덕분에 부상을 미리 예측하고 개개인에 딱 맞는 재활 훈련도 가능해질 겁니다.
하지만 에이아이가 잘못된 정보를 만들거나 데이터가 편향될 위험도 분명히 존재합니다. 개인정보 문제도 있고요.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. 에이아이가 의사를 대체하게 될까? 하고요. 결론부터 말하면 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. 에이아이는 의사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최고의 파트너가 될 테니까요.